날씨는 좋구만 오늘. 그거 딱 누수 잡기 좋은 날씨네.
네, 맞습니다.
아, 이게 유튜버의 삶은 정말 이러고 다녀야 돼 계속. 몸에다 이렇게 딱 장착을 하면.
눈에다가 넣고 싶다 그냥. <laughs> 이게 관자놀이 누르면 촬영 딱 해가지고. <laughs>
팀장님, 오늘은 저희 어디로 가고 있는 것이죠?
우리 오늘은 도봉구에 지금 빌라로 가고 있거든.
네.
지금 아랫집에 물이 계속해서 떨어지고 있대.
아,
지금 세입자분이 살고 계신데
네.
수도 누수인지 뭐 난방의 문제인지 가서 한번 확인해 보자고.
네.
잠깐만 물 쓰시면 안 돼요. 네.
안녕하세요.
검사 결과가 오늘 나온다는 거예요?
그렇죠. 금방 나오죠. 문제가 있는지 없는지.
아무래도 좀 아랫집에서 피해가 있으니까 좀 화가 나 있는 것 같습니다.
아, 조금 튄다. 야, 급수 장가봐. 아주 미세하게 새네요. 이거 어려울 것 같은데. 아유, 여기 한번 인테리어도 한번 안 했죠?
여기는 지금 수도는 메타폴이야.
아, 메타폴이에요? 아,
난방은 엑셀이고. 근데 여기는 메인이 지금 다 노출로 돼 있거든.
네.
항상 오면 배관이 어떤 재질인지 확인하는 게 좋아.
아, 네네.
수도 같아.
수도요?
수도 같아.
아,
수도 누수 같아. 저번에 봤지 근데 메타폴.
네. 아, 좀 끔찍하네요.
메타폴 어려울 것 같은데.
여러 현장 다녀보진 않았지만 메타폴이라고 하면 약간 지레 좀 겁을 먹게 되는 것 같습니다. 좀.
그치.
네.
공보가 생기니까 쉽진 않은데 찾을 수 있어.
네. 네네.
온수에서 새요.
있으세요?
네. 아주 미세하게 새는데.
온수배관 공학검사 앞손실 있음.
아유 씨 뭐야.
사장님 이쪽 와보세요. 지금 특수 가스를 넣었는데 여기서 가스가 나와요. 너무 미세해서
네.
삑삑거리죠.
네.
이게 이제 유럽에서 쓰는 자동 렌치야.
네.
자동으로 이렇게 잡아줘.
아, 네.
좀 기술이 돼갖고 해야 되는데. 좋지?
예, 첨단 장비입니다. <laughs>
야, 리액션이 너무 어설프다 이거.
예,
어? <laughs> 야, 너무 가식적인 거 아니야?
예, 휴머니즘이 없어가지고.
아, 업그레이드를 해야 되는데.
야, 남이 보면 무슨 AI 영상 작업한 것처럼 음성 나올 때.
네.
얘 봐봐. 이게 아니, 요거는 여기도 이게 요 통째로 교체를 해줘야 돼.
네. 아까 했죠.
못 빼고
네.
통째로 교체해야 되니까 저기서 관통하는 게 중간에서 터진 거거든. 그래서 요거를 이만치 넓게 빼고, 그래서 다시 올려서 우리가 할 거니까 요만치 깨서
예. 예. 그냥 자르실 거예요?
이제 배관 자르고 연장해서 요거를 뚫어야지 뭐.
아,
그래서 요거 어쨌든 제거를 하고 여기도 좀 넓게 까봐.
관통하실 거죠?
그치?
하신다는 거죠?
관통할 거니까. 이런 데서 샌 거예요. 이게 다 부식이 돼갖고,
아, 부식돼가지고.
그러니까 녹물도 나오는 거고. 수도공사를 한번 하셨어요.
아, 한 거예요?
네, 이거 이제 원래는 여기는 이런 직관이었는데, 약간 주철 배관인데 메타폴로 옛날에 하신 거예요. 근데 여기는 안 간 거죠. 이쪽 부분만 간 거.
우리가 이쪽 안에 더 왜 깊게 까는지 알아?
이 안쪽으로요? 혹시 이 밑에 쪽에 혹시 공보가 있을까요?
아니, 자르면 우리가 부속을 끼잖아.
네. 네. 네.
부속 넣을 공간을 항상 만드는 거야.
아, 안쪽으로 이렇게 깊숙이 까신다는 말씀이신 거죠?
알겠지?
네. 지금 누수 포인트까지는 정확하게 찾아내었고요. 그리고 이제 배관 수리 진행하려고 합니다. 그래도 처음에 사장님이랑 팀장님이 예상하신 곳으로 좀 잘 찾아낸 것 같습니다.
네, 저희가 수리 작업을 완료했습니다. 원래 기존에 있던 배관 이건데 이게 메타폴 배관이거든요. 저희가 지금 누수 포인트 찾은 곳은 여기 이렇게 녹슨 부속 사이에서 누수 지점을 찾았고요. 이렇게 녹이 쓴 부속에서 새면은 저희 공학 검사할 때처럼 압손실이 굉장히 미세하게 새는 경향이 있어요. 왜냐하면 이게 녹이 이렇게 부속과 부속 사이를 막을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샜다 말았다 하는 증상도 생길 수 있고요. 결국에는 저희가 여기 벽을 굴착을 해서 부속과 부속 사이에서 누수 지점을 찾았고요. 이렇게 보시면 녹이 굉장합니다. 지금 이쪽 방 벽과 이 건너편이 바로 화장실이거든요. 이 부속이 벽과 벽 사이를 관통해서 되어 있었는데 저희가 ISO 부속을 사용해서 메타폴 배관이랑 PB 배관을 연결을 했고요. 서비스 니플, 장니플로 화장실까지 관통을 했습니다. 이쪽 화장실까지 장니플이 나와서 추후에 앵글 밸브를 달 예정이고요. 지금은 압검사를 하기 위해서 메꾸라를 해놓은 상태입니다.
야, 여기서 샌다. 이게 이렇게 정확한 거예요.
이게 수전이 다 노후돼가지고 이렇게.
다시 한번 봐라.
자, 저희가 공사를 완료하고 압검사 중에 있는데요. 얘가 지금 수전이랑 부속들이 다 노후돼가지고 미세하게 압손실이 있었거든요. 각종 수전들 편심 다 잠그고 부속도 조치하고 다시 한번 체크 중에 있습니다. 압이 정상적으로 유지되고 있고요. 수리 잘 되었습니다. 으자자, 으자자. 네, 벽미장을 완료했습니다. 자, 이제 욕실로 가볼게요.
비 온다 안 되니까 방수 1도 이렇게 보여주고.
이쪽도 지금 이게 지금 다 녹물이 흐른 자국인데 부속이 오래돼서 이쪽으로 물이 들어가지 않도록 이렇게 실리콘 싸가지고 방수 처리 해드렸어요. 여기 도배지는 안쪽이 다 썩어가지고 미장이 마르고 나서 새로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김대리 고생했어.
네. 아, 고생하셨습니다.
네, 금방 찾았다, 그지?
네, 미세하게 새가지고 쉽지 않을 줄 알았는데 역시
잘 됐다. 이렇게 해체했던 부속에서 똑바로 연결 안 하면 나중에 누수될 수 있거든요. 작업 끝나고 항상 이렇게 점검을 합니다. 이상 없습니다.
아니, 싸가지 없는 것보다 정말 좀 하더라고. 뭐 하는데 우리 형제는? 김대리. 야, 오늘 쓴 맹물 다 쓸었냐?
네.
물 나온 거 확인해야 돼.
예, 막혀가지고. 자, 작업하시다가 물 안 나온다고 당황하지 마시고 이거 열면 됩니다. 오래된 주택은 이물질이 많아서 저희가 압을 한번 넣었다가 이렇게 물을 넣으면 막히는 경우가 있어요. 이렇게 안 켜져요.
많이 돌아가죠.
잘 나오죠?
뭐 테이프를 자꾸 하려고 하고 되는
변기도 잘 되고.
사업을 하신 거예요? 영업을?
아니요.
욕 보셨네요. 그래도 빨리 끝난 거 다행이죠?
네, 저는 그나마 왜냐면 이거 한 2, 3일 걸리더라고.
그러니까 저희를 부른 거예요.
오,
딱 해서 보니까 또 새는 거 딱 보였잖아요. 제가 어쨌든 정확히 찾았으니까.
음료수 그래도 챙겨서라도.
아이고, 음료수 하나 먹 챙겨주라.
음료수 먹을 시간도 없었네.
네, 그 목마르시는데 그 커피예요.
이거 뭐야 이거?
그 커피 먹으면 또 아니 다 두 개씩 드시라고
아니 커피에? 아니 게토레이. 아 그래?
아이고,
꺼내놓은 거예요. 왜냐면 또 커피 먹으면 또 메이잖아요. 또.
잘 마시겠습니다.
이거 수고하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지금 시간이 12시 30분입니다. 저희가 한 9시 반에서 10시 정도에 지금 작업을 시작했거든요. 거의 3시간이 채 안 돼서 정확하게 누수 지점 찾아서 해결해 드렸습니다. 자, 저희 누수다마가TV 서울, 경기, 수도권 상담 주시면 어디든 출동 가능하니까 부담 없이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확실하게 누수 잡아 드릴게요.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정리하자. 고생했다.